이 사람의 꿈 내용이 상세히 기록이 돼 있어요. 근데 여기 이제 약간 나중에 수정이 조금 일부 된 것 같긴 한데 내용은 이렇습니다. 그 자기 방 안으로 용이랑 호랑이 수탉 이런 게 막 방 안으로 들어온 게 보였고, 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악기를 연주하면서 멋진 가마를 메고 와서 자기한테 탈 거를 권하였다. 홍수전이 갑자기 융숭한 대접을 받으니까 놀라가지고 일단 가마에 탔는데 갑자기 화려한 곳에 도착했고 선남 선녀들이 환대하였다.
어허.
그리고 한 노부인이 그를 데리고 냇가에 가서 씻겨주면서 네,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.
노부인이? 어, 노부인이? <laughs> 어, 무슨, <laughs> 왜 근데 노부인.
이게 성경의 내용이에요. 성모 마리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. 네.
아.
홍수전을 보면서 눈물을 막 흘리면서 홍수전이 자기 아들이라는 거예요.
예수님인가?
하느님, 하느님.
하느님이죠. 하느님, 하느님.
그때 중국어로는 이제 상제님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.
상제님.
네, 상제. 그러면서 홍수전한테 수천아, 내가 한 말을 잘 들어라. 지상의 모든 인간들은 본래의 성품을 상실했다.